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 지구촌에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 강루디아 선교사님께서 오늘 메시지 전해 주시겠습니다.
<laughs>
네, 나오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이라는 선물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지난 16일부터 18일부터 26일까지 일본 오사카 두 교회와 니가타 지구촌 교회에서 백설공주님과 언니 배집사님이 원팀이 되어서 의료와 미용으로 섬기고 돌아왔습니다. 2019년 10월에 최누가 선교사와 제가 동경에서 의료 선교를 했었는데 그때 동경 거리에서 만난 일본인들의 무표정과 또 영혼 없는 사람 같은 모습을 보고 굉장히 마음이 아팠었습니다. 이번 일본행에서는 일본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의 상황, 또 일본인 목사와 교회의 내면, 일본에 거주하는 한국인 성도와 일본인 성도들의 영적 상태를 더 깊이 듣고 보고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일본 의료 섬김을 준비하면서부터 재정의 대가 지불을 치루었습니다. 처음에는 6월 16일 출발로 티켓값을 결제하고 홍천 무지개 마을에 심은 단호박 때문에 1차 밴딩을 하고 가려고 6월 18일로 일자 변경을 하는 과정에서 제가 버튼을 잘못 눌러서 결제된 표가 취소가 되어서 130만 원이 날아가고 그중에 12만 원만 환불이 되었습니다. 주 후원 교회가 있는 것도 아니고 개미 군단의 후원으로 사역하고 있는 저희이기에 다시 예매를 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누가 선교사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여보, 이번 일본 의료 선교는 취소해야 할 것 같아 라고 말했더니 최 선교사의 대답이, 약속은 지켜야지. 우리가 대가 지불을 치르더라도. 이 말이 저에게는 주님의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두 번째 티켓 값을 치르고 며칠이 지난 후 여행사에서 첫 번째 티켓 값 환불해 줄 테니까 로그인을 하고 들어와서 조치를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메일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고 6월 16일자 환불 조치를 눌렀습니다. <laughs> 그런데 6월 16일자 환불 조치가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6월 18일 두 번째 거는 티켓도 또 다시 환불 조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때 시간이 12시 가까이 되었습니다. 너무 당황해서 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아들이 그 시간대에는 한국어로는 통화가 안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들이 전화를 해서 영어로 계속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자마자 또 딸아이가 전화를 해서 어젯밤에 상황을 설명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메일에 오기를 원래는 안 되는데 두 번째 거에 대해서 그대로 진행을 시켜줄 테니까 항공사에 연락을 해보고 이상이 있으면 자기들에게 연락을 해라고 했어요. 그리고 연락을 했더니 아무 이상이 없다 그래서 6월 18일 주일 예배를 마치고 저녁 비행기로 김포에서 오사카를 가고 오사카에서 또 니가타를 가서 니가타에서 사역을 마치고 오는 그런 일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사카에서 이제 일정을 하면서 얼마나 귀한 일들이 있었던지 하나님께서 대가 지불을 치르게 하신 그 결과가 영혼들을 치유하고 섬기고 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사카에서의 섬김 사진 혹시 볼 수 있을까요? 네. 오사카 아가페 순복음 교회입니다. 선교사님을 치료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 사진 부탁드립니다. 오사카 아가페 교회에서 섬겼던 모습들이고 또 우리 특별히 백설공주님과 언니 배집사님이 K푸드로 오사카 아가페 교회에서는 한글 학교 교실도 했는데 그날 한글을 배우러 온 일본 성도들에게 맛있는 음식 만드셔서 같이 먹기도 하고 또 돌아가는 일본인 성도들과 한국어 교실에 온 일본인들에게 이 음식들을 싸주었습니다. 얼마나 좋아하고 얼마나 기뻐하던지요. 우리 배 집사님께서 또 미용으로 함께 참여해 주셨는데 전부 미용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변신했어요. 우리가 달라졌어요. 라며 선교사님과 또 성도들이 너무너무 기뻐했습니다. 이거는 오사카 시내에 있는 순복음교회입니다. 여기에서도 많은 선교사님들을 섬겼고 또 성도들을 섬겼습니다. 기도받고 있는 분은 오사카에서 두 개의 교회를 하고 계시는 김봉기 선교사님입니다. 그 교회 보니까 오늘은 일본, 내일은 열방이라는 포스터가 있었는데 그것을 보고 마음이 굉장히 많이 기뻤습니다. 저희가 신학교 다닐 때 오늘은 한국, 내일은 세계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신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 굉장히 그 구호가 저희 가슴을 뜨겁게 했었는데 오늘은 일본, 내일은 열방, 이 캐치프레이즈가 눈에 들어왔었습니다. 이 선교사님은 조금 특별한 선교사님입니다. 여자 선교사님은 뇌경색을 한번 앓은 적이 있었고 이번에 왔을 때 최 선교사가 본 결과 뇌경색 증세가 다시 있는 그런 여자 선교사님이셨습니다. 그래서 두 번 치료를 받고 그 다음 저희가 합심 기도하면서 남편 선교사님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여보 사랑해 세 번 복창하고 그 다음에 포옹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남편 선교사님이 그대로 아내를 향해서 여보 사랑해 그러시고 두 사람이 뜨겁게 포옹하는 시간이 있었고 아내 선교사와 남편 선교사가 굉장히 그 시간 행복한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22일 늦은 오후 니가타 지구촌 교회에 도착해서 바로 의료 섬김을 하고 23일 금요일에 제가 사명을 위한 대가 지불에 대하여서 전했습니다. 매일 지구촌 교회 선교사님, 한국인과 일본인 성도들을 섬기면서 주님께서 비싼 대가 지불을 치르고 이번 일정을 진행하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왜 진행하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먼저는 그곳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들의 육신의 치료뿐만 아니라 마음의 상처와 아픔을 들어주고 공감할 때 선교사들의 표정이 바뀌고 태도가 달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지구촌 교회 한 성도는 내가 원하는 헤어스타일을 이곳 미용실에서는 불가능한데 배 집사님을 통해서 오늘 원하는 헤어스타일이 되었다면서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니가타 지구촌 교회에서 치료한 모습이고 섬긴 모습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진을 보면 최 선교사가 기도하고 치료하고 그 다음에 이분이 치료받고 나서 일어나더니 제가 올 때는 지금까지는 허리가 이렇게 청만청처럼 굽어서 튀어나왔었다고, 그리고 오늘 처음 침을 맞아보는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는 당신이 일어나서 거길 만지면서 주님께서 치유해 주셨다라고 그러더니 주방에 그날 주일이었어가지고 모든 일본인 성도, 한국인 성도가 모여 있었습니다. 거기 가서 당신이 지금 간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나 원래 침 맞는 거 무서워하고 한 번도 맞은 적이 없는데 오늘 처음 침을 맞았는데 주님께서 나를 치료하셨다고 성도들에게 간증을 하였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다음 사진. 니가타 지구촌 교회에 3달 동안 단기 선교를 나와 있는 권사님입니다. 권사님 손바닥이 굉장히 오른쪽 손바닥이 울퉁불퉁하였습니다. 그날 한 번 침을 맞고 주님께서 치료하셨다고 손바닥을 내밀고 선교사님 울퉁불퉁한 것이 없어졌어요 라고 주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옆에 사진은 우리 정미라 선교사님이신데 너무 열심히 선교하셔서 몸이 많이 여기저기 상한 상태에 계셨는데 매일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우리 배 집사님 그날 뜨거운 활약을 하셨고 중간에 있는 사진이, 중간 왼쪽 사진이 자기가 원하는 헤어스타일이 되었다라고 기뻐한 성도였습니다. 오른쪽 사진은 주일 오후에 이 니가타 지구촌 교회에 오시는 일본인 성도, 목사님이신데 일본 교단에서 굉장히 알아주시는 복음주의 목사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치료를 받으시고 주일날 최누가 선교사가 오전 예배 설교를 마치고 난 후 오셔서 굉장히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22일 늦은 오후 니가타 지구촌 교회에 도착해서 바로 월요 섬김을 했고 23일 금요일에 제가 설교를 하고 또 이제 매일 그렇게 선교사님과 성도들을 치료했습니다. 먼저는 그곳에 계시는 선교사님들 얼마나 힘든 상태에서 선교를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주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사명, 선교 재생산을 위한 선교 공동체 무지개 마을을 세우기 위하여서 주말 부부라는 대가 지불을 치르게 하셔서 지금 주말 부부로 살고 있습니다. 최 선교사는 홍천에서 기도하면서 임시로 주어진 땅에서 일하고 있고, 저는 천호동에 머물면서 선교지에서 잠시 나오시는 선교사님들에게 바이될 차량을 전달하고 받는 차량 섬김을 하고 있습니다. 한 대로 시작한 것이 지금은 5대로 모두 보험을 들어서 선교지에서 잠시 나오는 선교사님에게 한 달, 두 달 사용하는 그런 섬김입니다. 이것은 강원도 홍천군 내천면에 지금 5년 동안 임시로 무상 렌트를 해주신 권사님의 땅에서 최누가 선교사가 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작년에 무농약 단호박을 지어서 순이익 550만 원의 순이익을 내 선교사님 가정에 흘러보냈습니다. 올해도 일본 가기 전에 단호박을 심었었습니다. 그리고 6월 16일에서 6월 18일 변경한 이유가 단호박을 심고 난 다음에 세 번의 밴딩을 해야 되는데 한번 첫 번째 밴딩을 해야 해서 6월 16일에서 18일 변경을 하게 되었고 밴딩을 하고 갔습니다. 또 가기 전에 비닐하우스를 하나 만들었었습니다. 무지개 마을 가족들과 함께 비닐하우스를 만들고 이제 이곳에서 겨울에 물품을 저장하고 기구들도 저장하고 할 수 있는 비닐하우스입니다. 다음 사진. 5,800평은 5년 동안 무료로 쓸 수 있는 땅입니다. 올해 3년 차입니다. 그곳에서 15분 거리에 앞에 사진 부탁드립니다. 2,500평의 땅을 중개소에서 소개했습니다. 사람이 가장 편안하게 살 수 있는 해발이 몇 고지인지 아신가요? 700고지입니다. 이 2,500평의 땅은 650고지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만약 이 땅을 주시면 이곳에는 선교지에서 풍토병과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들어오시면 치료하고 싶습니다. 치료할 치료센터를 이곳에 만들어서 선교사님들을 섬기려고 합니다. 그 다음 사진 부탁드립니다.
무지개 마을에서 무료 차량 섬김을 하고 있는 섬김입니다. 그동안 올 전반기에 차량을 사용하였고 또 지금도 사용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입니다. 한 대로 시작한 것이 이제 5대가 되고 또 홍천에 2대가 있고 이렇게 선교사님의 발로 섬길 수 있게 해주신 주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최근에 말리부와 또 아반떼, 스파크 저희가 이전에 쓰던 차를 폐차하고 중고차를 사야 되는데 때에 맞춰서 주님께서 교회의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기증받게 하셔서 선교사님들이 행복하게 사용 중입니다. 선교, 섬김을 위한 대가 지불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가 지불을 통과한 자에게 주시는 주님의 은혜의 맛을 본 사람은 기쁨과 감사로 할 수 있습니다. 오사카에 가면서 가장 기대하였던 것이 일제시대 때 외할아버지께서 가족을 데리고 오사카에 정착하셨습니다. 해방이 되던 해에 엄마는 초등학교 6학년이었다고 합니다. 한국에 나오셔서 저희를 낳고 계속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오사카의 초등학교 그 이야기를 계속 하셨습니다. 지금은 중증 치매로 요양원에 계시는데 다른 것은 다 잊어버렸는데 오사카 초등학교, 소학교 그 이름은 일본어로 정확하게 구사하십니다. 그래서 이번 일본 가기 전에도 초등학교 이름을 녹음해서 오사카 계시는 선교사님에게 보내드렸더니 100년이 넘은 학교인데 아직도 존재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배 선교사님과 우리 배 집사님 저희들이 그 오사카 초등학교를 방문하는 특별 은혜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섬김과 선교가 쉽지 않지만 대가 지불을 통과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 얼마나 귀한지 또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그것은 맛을 본 사람만 알게 됩니다. 혹시 옛날 옛날에 샘표관장에서 부르던 로고송을 아시나요? 맛을 보고 맛을 아는 샘표간장, 굉장히 유명한 로고송이었죠. 저는 이것을 다른 표현을 해봅니다. 맛을 보고 맛을 아는 대가지불, 맞습니까?
주님께서 주시려고 준비하시는 5,800평, 2,500평의 땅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5,800평을 주시면 거기 스마트팜을 만들어서 순이익이 창출되면 그 이익금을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에게 다시 흘려보내는 일을 하고 싶고, 2,500평을 주시면 힐링센터를 지어서 선교사님들을 치료하고 싶습니다. 지금 심어놓은 단호박이 8월 중순이나 8월 말 되면 거두게 됩니다. 이제 거두면 판매를 시작해야 되는데 무농약 단호박의 판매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지개 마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저희는 많은 사람들이 왜 하필이면 동성애에서 사용하는 무지개를 마을로 단어를 쓰느냐고 묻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최누가 선교사가 선교 재생산을 위한 선교 공동체 이름을 주님 앞에 구할 때에 주신 이 말씀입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하나님과 또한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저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무지개 마을이란 이름으로 선교사를 섬기기 위하여서 열심히 기도하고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대가 지불을 통과하고 나면 반드시 5,800평, 2,500평의 땅을 주셔서 선교사를 섬길 수 있는 선교 재생산을 위한 선교 공동체 무지개 마을을 세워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며 또한 여러분들에게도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